보여
승관아, 음악에 너를 맡겨, 승관아.
주세요. 어, 지금 아이가 좀 화가 많이 나 있는데요. 자,
동현 강남스타일 새. 아야, 아야.
실패.
강남스타일 싸이. <laughs> 헷갈리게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본인이 헷갈려.
죄송합니다.
싸이 스타일 강남.
싸이도 아니고 새도 아니고 강남스타일도 아닙니다.
싸이 스타일 새.
조류 가수야.
내가 싸이 스타일 했어?
싸이의 강남스타일 아닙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아이의 표정이 힌트가 되고요.
어허.
어때요?
앵그리.
화났어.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
좋은 아이 같아요? 아니면 나쁜 아이 같아요?
나쁜 아이.
표정 표정만 봤을 때 화났죠?
화났어, 화났어. Bad? Bad?
어?
태연.
태연.
배드걸?
배드 걸 이효리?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 맞는 것 같은데?
아, 야, 마야 느낌 맞는 것 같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요. 한국 발음으로 시작.
배드 걸 이효리.
실패.
어?
태연.
태연.
어, 이거 두 번 연속?
배드 걸 이효리.
실패.
어? 어? 배드 걸 말고는
뒤에 뭐가 붙어요? 민규.
Bad Girls. Bad Girls. 이효리.
정답입니다.
아, 진짜?
나오세요, 나오세요. Volume up, 마이크 volume up, 음악 volume up. 자, 민규, 민규.
표정이 맛있어요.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Come on. 허. 어, 어, 민규. 어, 어, 어허, 어허. One, two, three, four. 안무를 알아. 헤. 야, 안무를 직접 제작합니다.
어, 좋아요.
어, 어, 표정 봐.
One and two and I.
One and two and I. Come on. 어, 성공.
되게 깔끔한데 멋지네.
Bad Girls.
아, 죄송해요.
예, 진짜로.
Bad Girls예요?
네, Bad Girls.
쓰라고 하나?
어, 우리 또 민규 씨가 가수 중에 아이돌 중에 맛 표현 제일 잘하기로 유명해요. 예. 자,
진짜.
이거 갈게요.
근데 맛있게 생겼다.
뭔가
오, 하나 다가.
음. 어, 넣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느끼할
다르네. 달라 역시.
다르죠? 달라.
어금니 세 번 만에.
먹자마자 향이 코로 나와요.
어, 버러 향이.
무슨 향?
어, 버러 향이.
무슨 향?
어, 원래 코로.
무슨 향?
버터 향이.
어, 버터 향이 그냥.
어, 지금 소리가 시비 소리가 났어.
그만큼 향이 진하다는 얘기예요.
아, 웃기네.
버터 향이.
어때? 식감은 어때요? 좀 꾸덕꾸덕거립니까?
꾸덕꾸덕한데 바깥쪽에 있는 감자는 정말 바삭바삭하게.
예. 누구 따라하는 것 같은데.
말투가.
남동엽.
신동엽을 따르는 남동엽을 따르는 김민규.
예.
버터 향이 정말 코를
잘한다. 잘한다.
되게 비슷하다.
좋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민규가 먹게 됐고요.
어허.
자, 지금 약간 지금 어, 디노가 어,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멤버 중에 민규가 앉았고.
디노 왔었어 오늘?
자, <laughs> 자,
디노 오늘 일,
디노 왔었어 오늘?
자. <laughs> 자, 갑니다.
디노 오늘 일 디노 사자.
이제 왔어요. 기회가 왔습니다.
노래 제목.
다음 보여 주세요.
제목. 제목.
아,
자, 그렇죠.
디노.
디노.
좋은 날 아이유 선배님.
맞네.
실패.
어? 어?
글자 수 정답. 오십 퍼센트 정답. 글자 수 정답.
구두 신고 하는 거 뭐지?
아이유.
와! 태연.
태연.
분홍신.
아, 아유.
아이유.
결국엔 가져갑니다.
빨리.
실패.
어?
분홍신.
마시멜.
또 하나 있죠, 세 글자.
마시멜.
마시멜.
디노 디노.
마시멜.
디노 디노 디노.
호격동이라고.
자, 지금 화면 봐요.
있어, 있어.
화면 뭐 화면에 힌트가 다 있어요. 둘이 있죠.
커플.
둘이 있습니다.
둘이 둘이 둘이서?
커플. 둘이서.
둘이서는 채연 씨. 채연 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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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현우.
쏴. 어, 넉살.
아이유. 넉살.
너와 나 아이유.
너와 나 아이유. 칠백구십구. 칠, 칠백구십구. 칠.
너랑 나 아이유.
정답입니다.
아,
너랑 나네.
너와 나가 뭐야? 너와 나가 뭐야?
너와 나.
아, 너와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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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여기서 있어.
정답! 정답입니다. 야, 새로운 스텝을 또 배워오셨습니다.
자기가 춤추고 자기가
자, 아, 쑥으로 가셔가지고 그렇죠. 자, 신동엽 씨 한번 드셔보시고 신동엽 씨 느낌으로 좀 표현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쑥으로 갔구나, 역시.
그 누구가 아닌.
맛 표현 또 제일 잘하는
신동엽 씨처럼 해주세요.
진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아, 의식했어 형님. 아,
아, 아, 어, 어린 친구들도 쑥은 좀 싫어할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야.
향이 코로도 나와요.
친근하게 다가갈 수
향, 향 어때요?
향은 어디로 나와요?
어,
코로.
어, 왜 코로 나온다는지 알겠어.
쑥 나오네.
쑥 나와요, 쑥.
다음 장면이 나옵니다.
의식했어. 약간 의식해서 했어.
자, 보여주세요. 어, 지금 코인 세탁방에
어?
아, 이거
누가 아, 문, 아, 문을 열어놓고 세탁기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문을 열어놓고 세탁기 돌리면 이렇게 돼요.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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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한해.
한소희.
자, 세탁방이 나왔고요.
아니, 너무 쉬운데, 근데. 너무 쉬운데 제가 할 거야 아니?
해, 빨리 해.
자, 문을 열어놓고 세탁기를 돌렸어요.
디노.
자, 아직까지 기회는 한해.
아, 드릴게.
아, 기회.
삼, 이, 일.
세 분 정곡.
아.
세 분 정국.
정답입니다.
어? 어, 저 세 분이라고 하고 정곡이라고.
세 분 정곡 맞습니다.
세 분 어, 나 맞췄는데?
정답. 나오세요. 나오세요.
살릴 자신이 없. 안녕하세요, 비티에스 정국입니다.
Hey, hey, hey. Hey. 야, hey. Come on.
민규 씨가 이거 도와주려고 했는데, 아, 민규 씨 도와주면 되는데.
제가
아, 그러네. 형 할 줄 알잖아, 세븐.
아니, 아, 키워달라고 해요, 민규 씨한테. 민규 씨. 민규 씨, 저희가 분량 때문에 그런데 한번 도와줘요. 예, 한해가 간식 게임 편집된 지가 꽤 됐어.
Can I help? 어, 어. 제 소원이 간식 게임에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지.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따라.
어떻게 하는 거야? Monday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Monday,
Monday,
오케이.
Tuesday,
Tuesday,
요거 알아둬야 돼.
Wednesday,
어, 오케이.
Wednesday.
여기까지밖에 기억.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 프리스타일로. 자, 음악 플레이. 볼륨 up.
가자 가자.
One, two, three, let's go. 실패.
아.
아니 뭐야?
아미 총공격!
아니 한해는 시작했는데.
아 나도
아미 총공격!
한해는 시작했어.
한해는 시작했어요.
일만 하는 거 아니죠?
어, 미안해.
아, 아니.
아, 미안해요.
아니
예, 예. 이
아, 나 이제
한해랑 같이 하기 싫은 거야.
차 도전.
겨우 방송 좀 나오나 했는데.
아 미안해요.
자, 이 차 도전.
이 차 도전?
이건 해야 되는데 진짜로.
진짜 진짜.
오케이.
형 일로 와요, 일로 오세요.
아미가 보고 있다.
한해 어깨 좀 펴라.
한해는 시작했어.
음악 플레이.
어깨 펴, 어깨 펴. 그래 가자.
어, volume up. 갑니다. One, two, three, let's go. 어.
아유, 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실패.
오케이.
아 미안해요.
자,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자, 실패입니다.
노래가 나온 지 꽤 돼가지고.
그래 수요일까지는 했잖아 그래도.
어, 이 정도면 그냥 안 치는 거예요.
아니, 아, 와, 아,
아, 이거 잘, 아니 이거 잘하는데 민규 씨가 참 잘하는데.
<laughs> 포크 달려.
아, 까먹어버렸네.
자, 아, 요걸 드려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이, 이 숫자가 정확해가지고.
손으로.
예, 숫자가 정확해요. 다음 장면
웃겼구만. 괜히 나갔네 정말.
아.
보여 주세요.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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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세븐틴 노래 해야 되겠다.
자, 어.
어? 발라드 같은데?
어, 옛날 옛날이다 이거.
옛날 옛날 감성의 빛깔입니다.
옛날이다 이거. 예.
예, 술을 좀 많이 잡수신 것 같고요. 우리 신동엽 씨가 또 회식 때 항상 한 세 시간 뒤에 저런 모습에, 예. 그리고 매니저분이 이렇게 안아주는 모습.
집에 가야지.
화면에 나온 연예인은 최정원 씨와 황정음 씨라고 합니다.
어?
황정음 선배님.
예, 지금 서 있는 분이 황정음 씨 같아요. 글자 수가, 예.
자 일단 가보세요. 자, 세윤.
세윤.
술 한잔 해요 지야.
아, 그쪽
지아 아닙니다. 아, 그쪽 결.
아 이게
그죠 아 지야.
결.
한 잔 안 했잖아.
비슷하다, 비슷해.
한 잔이 아니잖아 저분
그 결이야, 그 결.
그쪽 결이에요.
지금.
지아 말고 그룹이에요.
아 했어?
그룹.
어?
그놈 목소리.
그 그룹.
그룹이에요.
어!
여성 그룹 중에
어, 어, 맞네, 맞네.
아!
간절한 노래 하시는 분들.
아, 근데
승관. 그놈 목소리 씨야. 그래가 넘어오는 그놈 목소리. 그래 그렇지 난 쫄깃쫄깃.
그룹 정답.
어.
그룹은 정답.
아, 시야 노래가
씨야,
씨야 씨야.
뭐가 있지?
맞네, 맞네, 맞네.
막 막 뭐 미친 미친 여자의 노래 뭐 이런 거
아, 뭐, 뭐지?
힌트 들어갑니다.
있는데.
어, 어. 미친 여자. 미친.
아니야, 미친
어?
맞아 미친 뭐 있는데?
여자의 노래?
미친.
힌트예요. 미친이 스타트예요.
어? 미친
미친 스타트입니다.
세윤.
미친 노래 미친
노래는 맞습니다.
미친 사랑 사랑의 노래?
미친 사랑의 노래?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어?
오.
아,
뭐라고요?
간다 먹는다. 미친 사랑의 노래.
가수는요?
씨야.
맞다고?
정답입니다.
뭐야?
아,
아, 이 노래구나.
아, 이 노래구나. 이 노래구나.
네가 보고 싶어 널 사랑하니까.
누나, 저 내일부터 작업 들어갑니다.
열 번을 웃고 천 번을 울더라도 너 하나만 사랑하고 싶어.
나 언니 사랑한 거 알아요?
소리치고 싶은데 사랑해 사랑해 널 사랑해서 오늘도 살아가. 사랑해 사랑해 널
와, 간절하다. 간절해, 간절해.
오늘도 살아가.
어, 정답입니다.